체터뷰. 근데 아무나 잡아가지고 제멀 뛰키면 삼 미터 넘는다고.
네, 저희 그걸로 밥 내기도 하고.
아. Yo, what's up?
왔어.
<laughs> 중앙대 스포츠과학과 십구 학번 선배님들과 함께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십구 학번 김도경입니다.
어.
십구 학번 과대표를 맡고 있는 서지연입니다.
십구 학번 오수아입니다.
먼저 시원하게 까고 한번 시작하죠. 실기 어떻게 맞는지 어떤 질문이 있었냐면, 도대체 제멀판 몇 센치까지 기록 측정 가능한가요? 뛰면 다 넘는다고 제멀판을. 그런 얘기도 있는데, 응.
당연하지. 당연하지.
<laughs> 제멀판을 그냥 넘긴다고.
무조건 넘기지. 그냥 맨, 만점을 기, 그냥
와, 그냥 메디신볼도 그냥 넘긴다고. 어.
만점 안 받으면 이건 병 맞추고 막
병 맞추잖아요.
벽을 <laughs> 아니 벽을 맞춰.
이게 이게 중대지.
이게 중대 스웩입니다.
응.
아, 이게 중대, 아 이게 이게 중대 수행입니다. 체터뷰. 본인이 실기 봤던 거?
성적은 올 사 등급에다가 십이 감을 했습니다.
네. 음, 음. 제멀이랑 medicine이랑 백미에서 십이 감.
네, 새해 총 세 개에서.
어.
저는 들어와서 되게 기록을 못 말하고 있어요.
네. 어, 왜요, 왜요, 왜요?
다들 너무 잘하니까 사-, 상향 평준화가 되어 있더라고요.
아, 맞죠.
네, 저 맥스 세대 입시 전국대회 삼 등한 사람입니다. 근데, 근데 여기 오니까 아무것도 아니에요. <laughs>
저는 좀 많이 못 봤는데 제멀에서 일 감, medicine은 뭐 당연히 만점해서 네, 저희가 백 미터 트랙이 진짜 안 좋거든요.
응. 응, 응. 응. <laughs> 당연히 만점. 아.
그거 뛰다가 발목이 좀 꺾여가지고 깽깽이로 들어가서 총 십구 감 했습니다.
와, 백미를 깽깽이로 해도 합격을 할 수 있는 수행.
<laughs> 아니,
일 감이라고 해서 남들이 다 제멀 만점 기준이 한 이백삼십 정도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우, 아이 이백삼십은 아우, 아.
아, 아,
저 지금 뛰어도 삼십은 뛰어요.
<laughs> 제멀 일 감이 몇, 몇 센치였죠?
저 사십구 센티미터.
와, 혹시라도 오해할까봐.
네. 아, 사십구 센티미터.
예.
저는 총 사 감을 했는데 백미는 아깝게 영 점 일 초 때문에 일 감을 해서 그것만 아니었으면 삼 감이었는데 국어 육 등급, 영어 오 등급, 사탐 법정 칠 등급, 태지 오 등급입니다. <laughs> 근데 최초업했어요.
맞아요. 최초야.
최초업했어요.
수능은 잘 못 보셨네요.
네, 아니요. 공부를 안 해가지고.
<laughs> 근데 이게 전략일 수 있죠. 나는 수능을 잘 못 본 대신 운동을 누구보다도 잘했다.
운동을 너무 잘했어요. 저희 일 구에서는 사 감이 제일 최고.
하, 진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각 시험을 어떻게 보는지 제멀 먼저 좀 얘기를 해주실. 제멀판 몇 센치까지 측정이 가능하냐고.
삼, 이, 십이 끝인데 그냥 다 넘죠. 다 넘고 십 초 안에 뛰어야 돼가지고 들어가자마자 소리를 재요.
와.
이제 십 초 안에 못 뛰면 파울이고 뭐 어차피 중대 쓰려면은 다 잘하는 애들이 오니까 이 정도는 알 거라고 싶고요. 그렇게 그렇습니다.
와.
아.
기록 두 번, 두 번 재요, 두 번.
두 번 재고.
네.
근데 이게 센서로 재는 건가요?
네, 센서로 재고.
네. 어.
제가 더 추가 설명하자면 그 원래 제멀판 센서에 이렇게 선이 이렇게 두 줄 있잖아요.
어.
남자 기준선, 여자 기준선.
어, 그쵸, 그쵸. 네.
근데 약간 여자 기준선보다 조금 앞에 노란 선으로 테이프를 붙여놔요.
어.
거기서부터 남자 여자 동일하게 거기서부터 시작해요.
왜, 왜?
뛰는 시작점을.
네.
여학생 워낙 잘해서?
그런 것도 있고 그냥, 그냥 <laughs> 네.
와. 거의 두 번의 기회인데 한 번에 다 끝난다고.
저도 원래 모든 실기장이 두 번씩 뛰는데 제가 막 몸 풀고 이제
응. 만점 기준이 남자가 삼 미고 여학생이 이백오십.
삼 미.
메디씨는 시험 어떻게 보나요?
메디씨는 일단 판이 두 개가 이렇게 깔려 있는데 여자 기준선, 남자 기준선 따로 있어서 청테이프 기준선에 발끝에 맞춰서 공을 잡자마자 십 초를 바로 재세요.
음. 음.
공을 이제 내 딱 잡으면은
바로 십 초. 네.
그냥 바로.
네.
오.
그래서 말도 없이 그냥 바로 던지면 돼요.
응. 그래서 몇 던지셨다고요?
저는 이게 여자 기준선인 줄 알고 이렇게 슉 던졌는데 알고 보니까 남자 <laughs> 기준선이어서 <laughs> 십삼 미터 던집니다, 저는. 네.
와.
시 과대.
아, <laughs>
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공이랑 좀 다른 점이 있다거나 그런 건.
똑같아요. 그냥 너무 똑같아서 할 말이 없어요.
아, 그냥. 어. 어. 제멀이랑 메디씨는 보통 연습할 때도 그 십 초를 재면서 연습을 좀 해야 되겠네요.
그쵸. 약간.
아. 체터뷰. 백 미터 달리기는 진짜 말 많아요.
아, 할 말 많죠.
추워서 얼어 붙어 있는 거 아니냐, 스파이크가 박히긴 하냐,
맞아요.
아,
그 추운데 백 미터 달리기 어떻게 해야 되냐, 좀 한번 얘기를 해주세요.
그때가 영하 십 도쯤이었는데 스파이크가 제 기억에는 안 박혀서 대고 이렇게 꽝꽝꽝 했었어요.
어.
꽝꽝꽝 박히도록 일부러.
와.
거기 난로를 틀어줘서 몸을 녹일 수가 있거든요. 대기할 때 실기 딱 뛰는 그 복장으로 준비를 해야 되고요. 근데 난로가 있다고 해서 그렇게 몸이 녹아지는 것도 아니고 나가면 바로 또 얼어붙어요, 몸이.
음, 음. 너 한 번에 여러 명이 재는 거죠?
근데 한 번에 세 명에서 뛰고요. 여자 남자 상관없이 섞어서 번호 순으로.
어. 그렇게 해서 세 명이서 뛰는데 그 중에 한 명 파울하면 나머지 두 명도 피해를 보는 거야.
네, 피해를 보죠.
힘들었어요.
진짜.
어떻게?
파울이 두 번 나면 안 되는데 파울을 절대로 내지 마세요. 옆에 있는 사람 진짜 화나요.
오.
<laughs> 진짜.
오. 모두가 잘 살기 위해서 파울을 하지 맙시다.
맞아 맞아.
어. 네.
신호 출발인 거 알고 계시죠?
어. 어.
아니면은 네.
어, 신, 신호 출발. <laughs> 신호, 신호 출발은 어떤 걸 의미하는 건가요?
<laughs> 총으로 쏴요.
어, 총으로 쏜다.
네, 준비 땅.
시험 보기 전에 달리기를 할 때 좀 추운 환경에서 달리기도 해봐야 되긴 하겠네요.
아, 많이, 네,
무조건 무조건.
네, 뭔가 좋은 환경에서만 달리기 하면 안 되긴 하네요.
무조건 시즌 때. 그쵸.
스파이크 신고 많이 뛰어보는.
아, 맞아.
아, 스파이크 신고 많이 뛰어보는 거.
감점을 많이 했잖아요.
음.
그것처럼 바닥이 너무 꽝꽝 얼어 있어가지고 스파이크화를 딱 밟았는데 애가 안 박혀서 이렇게 푹 꺼졌던 거거든요.
아,
완전.
아파요, 되게.
그래서 발목 저는 꺾여서 인대 나갔을 정도였으니까 꼭, 꼭 그런 환경에서 좀 열심히 연습을 해줬으면 좋겠다는 네.
그러네요. 음. 와, 제멀이랑 메디씨는 그냥 만점을 받으니까 아무래도 백 미터 달리기에서 좀 관건이 있겠네요.
그쵸. 그게 저희 포인트죠.
아, 중대 안성 캠퍼스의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일단 학교 자체가 중앙대 아니니까.
음.
아,
그치, 이름 자체가 장점이지.
<laughs> 이름 자체가
난리 났죠.
어, 아, 뭐 이렇게 이렇게 과잠바 입고 하면은 막 사람들 어, 이거 어.
그냥 이거 나가도 사람들이 어 뭐야?
<laughs>
<laughs>
지금 여기 한 삼십 명의 이 동기분들이, 아 삼십 명은 아니고 한 열다섯 명도 열 명 정도의 동기분들이 계신데 저분들 중에 그냥 아무나 잡아가지고 제멀 뛰키면 삼 미터 넘는다고.
네. 저희 그걸로 밥 내기도 하고 손병호 게임 할 때 제멀 판 못 넘긴 사람 접어.
아, 네. 어. 와.
못 넘은 애들 아니까 너네 그냥 죽일 거야.
와. 와, 진짜 완전 완전 멋있다. 너무 스웩이야. 혹시 또 장점 뭐?
선수 출신 학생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그래서 유도 좀 알려줘라 하면은 어 그래?
어. 어.
그럼 너 나한테 킥복싱 알려줘 이러면서 서로 이렇게 배우면서 할 수 있는 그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다들 너무 잘하니까.
네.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중앙대?
음, 장점은 일단 공기가 진짜 좋고요.
어, 공기 좋은 거 중요하죠, 중요하죠.
<laughs>
중요하지, 중요.
공기 진짜 좋고요. 그리고 막
어.
어, 진짜, 진짜 너무 너무 좋아.
최대하면은 막 군기 막 이러잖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군기가 진짜 많이 없어졌고 학교 다니 너무 편합니다.
어, 너무.
어, 그러면은 이공학번 들어오면 잘해줄 건가요?
아, 당연하죠. <laughs>
교통카드만 들고 오세요. 제가 다 밥 사줄게요.
오! 교통카드만 들고 오세요. 아시겠죠?
야, 얼굴 모자이크 처리 부탁드려요. <laughs>
단점이 있다면?
제가 통학이거든요. 인천에서 통학을 하는데 교통편이 별로 안 좋아요.
어.
인천 터미널에서 오는 버스가 하나 있긴 한데 학교 셔틀에는 인천 오는 게 없어요. 교통비도 되게 많이 들고, 근데 학생 할인을 해주긴 하는데 그래도 통학을 하기에는 좀 많이 드는데 저는 어쩔 수 없이 통학을 해가지고.
아, 약간 거리상 통학하는 것에 있어서 좀 약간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 근데 뭐 여기 근처에서 살기도 하고.
기숙사, 기숙사 좋아요.
기숙사 너무 뒤에 있는 게 다 기숙사 건물이고. 네.
아, 그래요? 만약에 통학이 조금 어려운 친구들 있다면 그렇게 좀 사용해도 좋겠네요.
그쵸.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다들 난다긴다 했을 텐데 어디에서 운동하고 그랬었어요?
아, 저는 서울 와이엠씨에이 종로점에서 제가 종로에서 제일 잘했습니다.
응. 오, 거기는 어디서 제일 잘했다고요?
<laughs>
저는 서울 휘트니스 연수구점입니다. 저희 학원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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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짱.
아!
왜 연수구가 이거예요?
일단, 아, 일단 다 같이, 다 같이 암!
편집해야 돼. 편집, 편집, 편집해야 돼.
저 맥스, 대구 맥스 상인점 출신입니다. 상인점?
어, 어.
<laughs>
다시 한번 얘기하면 여기서는 각 학원에서 일 등 해야
음,
그 해도
음.
무조건 해도.
해도 안 될 수 있으니까 이 점 꼭 <laughs> 주의하세요. Yo, what's up? 마지막으로 이제 이공학번을 준비하는 친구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한번 좀.
너무 떨지 말고 내가 짱이다 라고 생각하면은 기록이 잘 나오더라고. 그러니까 열심히 해. <laughs>
우리가 실기를 일 박 이 일로 치는데 기숙사도 너무 좋지만 기숙사 너무 시끄러워. 밤에 너무 시끄러우니까 편안하게 실기를 보, 보면은 선배 집이나 아니면 근처 모텔도 있으니까 꼭 그런 데서 자길 바라고 붙어서 여기 오게 된다면 교통카드만 들고 다녀.
음.
내가 밥 사줄게.
어, 제가 어, 약속 받아냈습니다.
<laughs> 화이팅! <laughs>
어, 일단 공부를 조금이라도 진짜 좀 하라고 하고 싶고요. 공부도 하고 운동도 잘하면은 이게 학교 와서 좀 더 내세울 게 있는 게 있으니까. 저는 너무 공부를 안 해서 좀 기죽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공부를 좀 해라. <laughs> 운동도 열심히 하고 공부도 해라. 이렇게 말해주고 싶네요.
아, 진짜 오늘 너무 알찼어. 어. 자, 그래서 우리 이제 이공학번 이제 수능까지도 하고 어, 실기까지도 이제 남은 친구들에게 마지막 화이팅 한번 해주면서 오늘 인터뷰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죠. 아, 하나, 둘, 셋, 화이팅! 혹시 제멀 기록은 한 몇 정도 나오셨나요?
이백오십팔 떴는데 육십오까지 뛰었었어요.
와. 혹시 저도 제멀 한 제멀 하는데 제멀 대결 혹시 <laughs> 한번 해보시겠어요?
보여줘!
일단 몸을 좀 풀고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